Clash of Clans 방어 영상을 간략하게 설명하는 쪽으로, 이건 지금 그 드래곤으로 구성된 공격을 받는 영상이고요. 지금 에어 디펜스 두 개를 업그레이드 중이라서 그렇게 공격 유닛인 드래곤의 변변치 못한 방어 상태이지만, 드래곤은 뭐 그냥 드래곤만으로도 강력한데 요즘에 이제 그 에어 bomb하고 그 검은색 그 에어 지뢰가 나오면서 많이 좀 약해졌죠. 검은색 풍선에 거의 드래곤 한 반피 이상 까이면서 드래곤이 좀 약해진 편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드래곤 한 8마리에서 10마리 사이로 구성해서 들어갔을 때 뭐 반파 정도는 무난히 할 수 있고, 조금 뭐 지형지물이나 이런 거 운보다는 적절하게 사용을 했을 때 뭐 한 60, 70%까지도. 그리고 지금 그 에어 디펜스가 두 개가 업그레이드 중이라 그런데 만약에 두 개가 업그레이드 중이 아니었다면 뭐 이 정도까지 피해는 안 받았을 상황인데, 이때 이제 한창 너무 그 레벨이 낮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느라고 했는데 드래곤이 지금 한 절반 정도는 다 잡혔고요. 그리고 나머지 절반으로 이제 대공 유닛이 없다 보니까 마음대로 건물을 파괴하면서 거의 뭐 완파에 가까운 수준으로 다 부서지고 있는 거죠. 그 테슬라도 뭐 레벨이 낮기도 하지만 자체적으로 공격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뭐 일단 드래곤을 막기 위해서 에어 디펜스는 필수로 필요하고요. 하나 남아있던 에어 디펜스가 지금 나머지 드래곤을 처리하고 있고, 거의 뭐 지금 타운 홀하고 전체 50% 이상 파괴되면서 지금 거의 한 90% 육박하는 파괴율로 거의 완파가 됐다고 볼 수 있죠. 지금 주요 자원 저장고는 다 파괴됐으니까 자원 손실도 거의 최대치로 된 거고, 뭐 그 외에 방어 탑이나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완파가 되면서 에어 디펜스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뭐 그런 전투가 되겠네요.